왜요? 이렇게 나와요?
어? 아니, 턱 안에 안 담겨.
네?
이제 스킨부스터 좋은 거는 다들 아시죠? 스킨부스터의 끝판왕 리투오를 시술할 40대 남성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리투오 맛집 맞으시죠?
아주 잘 찾아오셨네요. <laughs>
제가 예전에 여드름 많이 나서 여드름 흉터가 조금 있는 것 같고 피부가 이제 잘 늘어나요, 옛날보다. 이런 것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이제 10대, 20대 때 여드름 흉터가 남아있고 40대가 되다 보니 잔주름이 좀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저의 목표는 리투오라는 콜라겐 주사를 이용을 해서 탄력을 높이려고 하고요. 그렇게 하면 잔주름이 개선되고 모공 흉터가 좋아질 걸로 기대가 되고요. 탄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턱선이 좀 무너져 있어요. 그래서 울쎄라랑 리프테라 펜타입 병행해서 이렇게 좀 올라붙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 이렇게 나와요?
어? 아니, 턱 안에 안 담겨.
네?
자, 기대하십시오. 이따 하겠습니다. 응? <laughs>
이게 한
울쎄라 300, 리프테라 펜타입 2000샷 했습니다. 자, 리투오 이제.
습관적 꼽았고 이게 생각보다 눈이 많이 맵구나.
아이리 그 리쥬란 바늘이 33게이지고 이게 32.
정신없다. 제 피부가 얼마나 좋아질지 브이로그로 한번 찍어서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살짝 거기 보고 있어. 됐어? 두 번째 마실 겁니다. 이제 벌써 한 달이 좀 넘었고, 조직 이식 결과 기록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나라에서도 확실하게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이게 리투오에서 나오는 전용 syringe이고요. 병원마다 다른 레시피를 가지고 이렇게 믹스를 해서 이렇게 하얀색 액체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가루가 이렇게 남아있으면은 걸릴 수도 있고 나중에 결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최대한 잘 섞어가지고 시술을 진행하게 되고요. 저희는 바로 옆에서 섞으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홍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1회 시술을 하고 나니까 여드름 흉터가 있었던 부분이 제일 개선이 많이 돼가지고 오늘은 그쪽을 제일 집중적으로 다시 2회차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끔.
저거보다 훨씬 덜 아픈 것 같아.
그쵸? 진짜 괜찮은데?
그래 보이지 않아? 이걸 찍을까 이제?
조용히 해야지. 어때? 응? 응? 리투오에도 별로 피 안 나고 괜찮지 않아?
방금 클로즈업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지금 몇 회차시죠, 원장님?
2회차죠. 저는 파여있는 부분이 많이 좋아지는 게 사진으로 보이긴 했거든요. 3차까지 해야 이게 더 데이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3차까지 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3차 때 봬요.